관심을 끄는 대선 후보들의 최종 공약은 이번 주를 기점으로 확정될 전망입니다. 후보별 국정 철학과 의지를 살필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인데 특히 전북 현안으로 어떤 내용이 담길지 주목됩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올해 초 전주가 서울을 꺾고 하계올림픽 국내 후보 도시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무주 동계올림픽 좌절의 아픔을 딛고 전북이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겁니다. 대선 기호 일, 이 번을 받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첫 번째로 내건 전북 공약은 바로 전주올림픽 유치 지원입니다. 양당의 칠 대 전북 공약 가운데 올림픽 지원을 비롯해 새만금 육성과 교통기반 구축, 농생명 산업 등 네 가지가 공통입니다. 앞서 전북도가 발표한 미래 먹거리 구상, 이른바 메가비전 프로젝트에 담은 사업입니다.
오 년 안에 실현 가능할 수 있는 수준으로 넣기 때문에 메가비전 프로젝트가 다 각 당의 그 정책 과제로, 공약 과제로 선정된다는 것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전북이 좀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양당의 다른 세 개 공약도 역시 메가비전 프로젝트를 토대로 짰습니다. 민주당은 첨단 산업 실증단지 구축과 금융중심지 육성, 에너지 전환 선도 지역을 내세웠고, 국민의힘은 전주완주 통합과 탄소, 수소, 바이오 지원, 관광 문화 경쟁력 제고를 꼽았습니다.
신규 사업이 제대로 반영돼서 미래 먹거리로 만들어지는 게 저, 전, 전북도 입장에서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양당 후보들은 이번 주 안에 칠 대 공약을 세분화한 구체적인 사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막을 올린 가운데 각 후보가 전북 의제를 얼마나 내실 있게 반영할지 관심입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